심장이.
그리고 이제 심장 범위도 줄어드는 거지.
다가오는 시험을 맞이할 준비는 됐나?
아, 이거는 맞기 각이다 리얼. <laughs> 이거는 맞기 각이다.
님 이제 바리안이 여기서 분투를 간다면은.
가겠지? 캐리건이 있는데 프로비도 있는데.
전투 시작까지 10초.
이건 맞기 각이다. 평타 한 방 한 방이 다 엄마 없는 새끼들밖에 없네.
4, 2, 1. 어둠 속의 전투를 시작하자. 하지매.
춤춰줘야지 이렇게 시야를 밝혀줘.
네 실력을 보여라.
우리 프로비 고통받는 것 같은데 내가 참교육 하러 가야지. 어 뭐야, 아바투르 해머야? 또라이 새끼들.
와, 미친 아바 해머야? 어, 진짜 뭐해?
아니 저건 또 따여줘? 아니 아바가 있으면 붙지 마 병신아. 아 근데 나 해머 못 잡는데.
내가 존나 괴롭히면 돼요. 어, <laughs> 밀쳐내는 거리가 너무 멀잖아.
마 둘 다 뒤져볼래. 새끼들이 어? 어디서 일직선으로 서고 앉았어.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저건데?
어? 밑에 거 아닌가? 어 그렇구나. 아 저거 잡고 싶다.
아, 나 수리검이 없었네. 아, 님 그리고 그렇게 팀한테 혼란해주면 됩니까?
저거
나 밑에 거 칠 뻔했잖아.
<laughs> 아니 밑에 거 무빙이 너무 수상한데 어떡해 이 사람아.
어?
이거 나 죽겠는데 한조한테. 아니 밑에 게 너무 무빙이 수상한데 어떡해. 세상에 어떤 AI가 저렇게 무빙을 해.
어,
<laughs> 존나 신기해. 아니 AI가 방금 회피 무빙 하는 거 봤어? 저 어떤 AI가 저렇게 무빙을 해? 씨발.
AI인가? 해머는 뭐다? 참교육이다. 오, 메디브 봐.
한조는 뭐다?
개 아슬아슬하게 무너네.
한조는 뭐다? 장교육이다. 야 우리 프로비 괴롭히지 마 십새끼야. 우리 프로비 아무리 병신이라도 어? 살아갈 권리는 있다고. 아씨 지뢰 밟았네. 기분 나쁘게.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근데 하는 짓이 살아갈 권리가 없는 놈처럼 하는데. <laughs> 쟤 저기서 뭐해? 야, 너 그러다 또 해머한테 죽어, 임마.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와.
<laughs>
아, 나 저거 못 찍었다.
전혀 의미 없는 예측샷이었네.
아쉽다.
트리글라브 담당자 단말기를
리플 없어요? 아 그거 없어요? 영상 없어요?
예.
조작해 로봇
내 화면이 다른 데로 와 있었어.
아 아쉽네. 아쉽다.
아, 안 가나.
마 뒤질래. 마 뒤질래. 아 이 머리쎄 씨발. <laughs> 머리쎄. 포탑을 먹어라 프로비 병신아. 메디블 병신아. 메디블 병신아. 병신들아 포탑 먹어. 아
와, 진짜 안 먹네.
드디어 먹었네. 의미 없는 새끼들이 씨발 절대 먹을 생각 안. 아 저 해머 새끼 저거 정신병자다. <laughs> 저거는 혼모노다. <laughs> 아 특성도 막 기가포 강화에 재생. <laughs>
기가 포강아. 아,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이게 내가 그 공선 그 저지불가하면 나 병신 되는데 병신 새끼 아무 그거 안 가죠? 병신 공중제비하다 날아왔어.
아, 근데 못 잡아.
안돼 안돼 우리 아서스가 Q만 던졌어도. 병신 새끼 쓰레기 새끼 인생에 도움 안 되는 새끼.
아, 이거 말이 너무 심하시네. 야, 저는 쟤네 살아갈 가치가 없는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인정. 야 아무리 그래도 나 치유해서 먹고 싸우자 씹새끼들아. 와, 대단해. 엄청나. 엄청나. 대단해. <laughs>
아, 이거 왜 분신에 그게 있는 거야?
뭐 아무데나 다 붙이는데. 아 분신의 뒤에?
아니, 예.
수호자가 작동한다.
아니, 그 분신에 그거, 그 뭐야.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해봐.
저, 받는 거, 저거. 판정.
그럴 수도 있지. 어 뭐야 이제 자리 교체 안 돼? 아 내 탔구나. 저쪽 글러브 존나 약하죠. 이 새끼 왜 레이저 안 쏴? 아니 씨발놈이 레이저를 이제 쏘고 지랄이네. 마 내 평타 세다 이 새끼야.
구슬 좀 먹어주시죠.
수호자 가동이 종료됐어. 우리 기술자들이 진보를 이루었어.
뭐지 이 새끼. 뒤지고 싶은 것인가?
하, 해머 보소. 와, 님 저 해머 죽이러 갑시다.
와, <laughs> 닉네임도 릴이네. 어, 저거는 안 죽일 수가 없잖아.
내가 공격.
어, <laughs> 어, 개고수야.
오, 무빙 봐. <laughs> 사실 실력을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아, 개고수다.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다.
아니 저 새끼는 살아갈 가치가 없는데 리얼로. 에이 지신 새끼 씨발. 몇 번을 지지는 거야.
이게 뭐해?
아,
그리고 메디브는 뭐해?
애미 없는 새끼들밖에 없네.
이것만 부수고 하자.
그러지. 벌풍처럼 휩쓴다.
바리안 거강? 어, 뭐야, 사면발 사격이잖아. 큰일 났네.
킹 연발, 엠페러 연발. 그 겐지 있을 때 겐지한테 쓰면 겐지 좋아 죽는데.
그니까요. 오, 뭐야. <laughs> 오, 프로비 사람이었어.
오, 뭐야.
인간을 막지 못.
허.
아, 뭐야, 쟤 방패야 또? 아, 씨.
아이 방패고 뭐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좁히면 되지. 너무 튼튼한데. <laughs> 너무 튼튼한데.
어, 솜씨를 보고 있어.
아니
<laughs> 어, 말도 안 돼.
아니 저 병신 저거 씨발 뭐 하는 거야?
어, 님.
한 발은 맞으십시오. 저 새끼 막 도발 걸려고 막 쫄랭쫄랭 걸어온 거 봐. 존나 무서워.
치유의 샘으로 가라.
특성을 선택해.
답은 이중 타격이다.
요시.
저도 이중 가도 됩니까?
아니요.
아, 옵젝 너무 안 나오는데? 언제 나와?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지금 right now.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를
어, 쟤 어디로 넘은 거예요, 쟤?
응? 아유 씨. 쿨 타임. 어우. 집 가야지.
아, 방금 나 노바 본 거 같은데.
아, 너무 맛있어. 만화 없어 씹새끼야.
접속 단말기가 작동했다.
아, 나 이거 죽으려나 노바한테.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여기서 멈추지 마라. 일단 후퇴하겠다.
님, 빼시죠.
그러지.
나도 우물 좀 먹어야겠다.
이제 안 내리고 깔아지네. 야, 우물 먹을게, 씹새끼야. 아서스 씹새끼. 어우, 딜 봐.
으악! 오, <laughs> 크아미 맞고 사망할 뻔했네. 몰라, 난 집 갈 거야.
난 사망했네. 아바투르 안조 너무 센걸?
음.
해머 봐.
와, 해봐봐. <laughs> 와, 와,
<laughs> 와, 해머 봐.
이거 쓰죠?
미쳤다.
이거 쓰죠?
요슴.
나는 저도
질풍참? 질풍참? 질풍참 용발?
어, 지금, 와, 말도 안 돼.
<laughs>
<laughs> 와, 메디,
용발을 그냥 허공에 휘둘러.
어, 아, 쟤 근데 방패인데 구강이야? 미친놈 아니야? 너, 오, 씨, 아. 아바투르를 붙일 줄이야.
어, 킹리안이 온다. 씨발, 크함. 존나 무서워, 씨발. 저거 찐인가? 짭이구나. 찐일 리가 없지.
어우,
마, 새끼야. 마, 새끼야. 깝치나, 이 새끼야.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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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말을 타고 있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좀, 잠깐만, 이거 킹신이 또 각인가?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내가 우리의 미래를 담보하지.
아니겠지? 나 튕겨낸 피해가 너무 많은데? 아, 이거 근데 다 뻥딜이다. 그냥 칼끝 가야겠다. 님님 어디 가세요? 이거 밀죠?
내가 조절한 게 아니야.
아, 이거 미드부터 미는 게 좋은데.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니야 라는 말을 듣고니까 그거네. 프로드 나오는데.
킹 뭐잖아. 저 새끼야 레이저를 피할 거야, 안 피할 거야? 안 피하죠. 그래, 안 피해야 해머지.
넌 뒤졌다, 이씨 빨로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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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사면발 찍으면 다야?
<laughs>
<laughs> 어?
연발.
어, 해머 프로비를 따겠다는 집념의 의지.
수호자가 파괴됐다. 우리 전투 데이터를 분석할 것이다.
야, 프로비야, 너 거기로 들어가면 왠지 죽을 것 같지 않니? 내가 복수해주마, 걱정 마라. 아유, 우리 불쌍한 프로비. 그래도
아, 잘못 썼다. 마우스가 입금돼버렸어. 노바 대장갑인가? 저거 타라 아서스야.
어? 전문가 영웅으로 3회 게임 3회 플레이 업적 떴다. 퀘스트 떴다.
우리는 파티를 안 해야겠군.
<laughs> 어, 어째서?
또 이상한 길바 이런 거 할 거면서.
음.
얘 어디까지 따라와 얘?
니랑 왜 해?
얘 어디까지 따라와? <laughs> 참.
응?
우린 너랑 안 할 거야. 우린 팀리그 할 거야.
아, 쟤 웃기는 놈이네 저거.
음.
이 맵도 진짜 버그 천지네.
너희 니네 방으로 꺼져라.
님,
아니, 안 깨면, 케이스 안 깨면 되지.
이 캠프 존나. 아니 이 맵 캠프 진짜 저번에는 뭐 아예 안 따라오던데 제자리에서.
그래요?
뭐 배치할 때마다 버그가 생겨. 예. 배치할 때마다 다른 버그가 생겨. 존나 신기해.
<laughs> 원래 버그라는 하나 잡으면 하나 생기고 하나 잡으면 하나 생기고.
아니 이거는 수백 수십 명이서 개발하는 게임인데 <laughs>
수십 명이서 개발하니까.
우리 불쌍한 프로.
PTR 서버도 하는데 공짜로 주네. 그걸 또 안 처먹고 나오네. 마, 마, 새끼야. 내 건 광역이다, 새끼야.
어,
저 해머 끝까지 저기 있는 거 봐. 또라이 새끼. 여기로 가면 해머를 만날 수 있겠지?
4공까지 쓰네? 이거 쓸 필요 없었는데.
뭐야 이거. 짭 해머잖아. 짭 해머는 필요 없어.
찐머 어딨어요, 찐머.
글쎄요. 짭 해머가 저한테 깝쳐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잡아야겠어. 냅두면 내가 줘.
목적 단말기를
엘미.
아씨.
가동하겠다.
아니 그거 공성전 맞고 합시다. 맞고. 죽을 때까지 님 치는 거 알죠?
예.
님 시공의 칼날? 님 이거 님 먹어요. 님이 먹어요.
내가 먹으라고?
나 포탑 있어.
일단 후퇴하겠다.
나 이거 전멸 찍었어.
신석기녀는 뭐야?
단말기에 전원을 넣어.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미루슈가 병신인 이유. 캐리건 20레벨 전멸 빼고 다 보조 걸어놓음. 병신인 이유.
와,
과출력을 줄여 걸어놓음.
맞다, 용재님.
예.
님 그마 찍으면은 이제 합법적으로 마로치노, 아니 마로치노래. 하제스키 존나 좁혀도 되는 거 아니? 괴롭,
지금도 존나 좁힐 수 있는데. <laughs>
아니 좁혀쌤.
어? 걔? 걔 나 글 썼는데 걔가 나 많이 쓰래잖아요.
그님 티하면은 빨리
어?
그님 티하면은 빨리 그마 사진 딱 보여주면서 이제
아, 그리고 걘 나한테 그님티라고 말은 안 했어요. 저분한테 했지.
음.
그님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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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님티?
와, 아, 아깝다.
나 안 타 이번에. 존노비 타라.
준비 완료.
프로비가 타겠지.
수호자를 승리를 향해 가라.
사람 구실해라, 프로비야. 아, 야, 아서스야. 아서스야. 너 메인탱인데. <laughs> 그거 타면 오케이. 내려. <laughs>
아, 왜 아우스가 탈 수도 있지.
그렇지.
아니 타고 싶다는데.
오.
마 해머야. 정신 못 차리나 새끼야. 어? 모두 그렇게 받고 있으면 안 되지. 마 한조야. 그렇게 어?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안 되지.
정신 못 차릴 수도 있지.
<laughs> 널뛰게 해버리고. <laughs> 아 시큐트리 안 가서 만화 존나 없어.
갑분싸.
아, 맞짱 뜨고 옵니다.
님 저거 도발인데.
예. 괜찮아, 괜찮아. 내가 극한의 피지컬로 저놈의 도발을 피하는 걸 보여드리죠. 설마 집까지는 안 왔겠지. 지금 와서. 아니!
불안한데.
쟤 왜 탐민 거야?
<laughs> 마 내 쉴드 맛 좀 볼래? 아 이 새끼 분투 같네 씨발.
어,
아니네? 돌고 좀
티모나가.
티모?
마 쉴드 좀 내놔봐라. <laughs> 이거 완전 캐리건이 다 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건 뻥딜 보소.
아니 뻥딜이라니.
아니, 그래도 어차피 겐지 뜰 건데 뭐. 어? 어?
<laughs> 캐리건
음.
하나 더 주는 착한 친구. 님 안 찍은 거 압니다. 빨리 찍으십시오.
어? 님 영상 보면 후회할 텐데.
왜죠?
예?